오는 십사 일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위해 남구가 특별교통대책을 추진합니다. 시험장 이백 미터 전방에서 차량 진출입이 통제되는 관계로 수험생은 미리 차량에서 내려 도보로 이동해야 하며 시험장 주변 주정차도 금지됩니다. 특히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관내 시험장 앞에 구청 직원과 모범 운전자의 회원 등 육십여 명을 투입해 교통질서 유지에 나섭니다. 남구 일자리 박람회가 기존 오프라인 방식에서 벗어나 현장과 온라인 동시에 이어가는 온오프라인 병행 박람회를 운영합니다. 온라인 채용관 전용 사이트는 오는 육 일부터 이용할 수 있으며 기업 채용 공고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등 구직 활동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또한 오는 십구 일 광주대학교에서 진행되는 이천이십사 년 일자리 박람회에서도 현장 및 구인 게시판을 통해 구직 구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가을을 맞아 남구가 관내 명소들을 촬영한 인증사진 특별 이벤트를 실시합니다. 참여 방법은 남구 공식 에스엔에스 카카오톡인 광주 남구 이야기를 채널 추가한 후 남구 곳곳을 방문하여 즐기는 모습을 찍어 함께 인증하면 됩니다. 기간은 오는 십 일까지이며 추첨에 의해 선정된 오십 명에게 편의점 모바일 상품권이 지급됩니다. 남구가 관내 취약계층 가정의 여가활동 활성화를 위해 십만 오천 원과 십일만 원 범위에서 스포츠 강좌 바우처를 지원합니다. 바우처 지원 대상은 관내에 거주하는 취약계층의 만 오 세부터 십팔 세 사이 유소년 및 청소년과 만 오 세부터 육십구 세 사이의 등록 장애인입니다. 바우처 신청서 접수는 오는 이십구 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신청하거나 남구청 교육체육과 또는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를 통해 방문 제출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십일월 팔일 한주 브리핑 배경삼이었습니다.